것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0번 문제입니다. 자, A 사업을 집행하기 위하여, 여기서 말하는 사업이라는 것은 결국 정책이에요. 네. 소요된 총비용이 50억 원이고 1년 후에 예상 총편익은 80억 원일 경우에 내부 수익률은 얼마냐. 갑자기 행정학을 하고 있는데 수학 문제가 나오니까 너무나 어렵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요거를 보고 당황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었고, 이런 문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 풀고 오셨기 때문에 이 문제를 보고 좀 당황하셨을 것도 같아요. 그리고 뒤에 충분히 해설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식이 있지만 제가 진짜 쉽게 푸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소요된 비용이 50억 원이래요. 50억 원. 50억 원이 들었네. 근데 1년 후고, 자, 총 편익 비용이 80억 원인데, 자, 예상 비율이 얼마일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자, 분모에 들어간 비용을 넣습니다. 50억. 자, 그 다음에 분자에는, 자, 소요된 총 비용에서 총 편익의 증가량 30억이 증가했죠? 그죠? 그럼 여기다 30을 넣어요. 이렇게 되면은 몇이죠? 결국은 0.6이 나오겠죠? 그럼 60% 답 이렇게 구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요거를 왜 설명드리냐면 요 뒤에 제가 요것도 실어놨습니다. 그 간단 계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 요 식이, 요게 사실은 이제 내비 수익률에 대한 설명과 식을 실어놨는데, 이거를 사실 시험장에 막 외우고 들어가고 이해하고 들어가서 문제를 푼다? 수학, 이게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시간적으로 좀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문제를 보면은 1년 뒤 후에 총 편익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이자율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하는 식이 있는데, 이 식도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이 식을 따라서 한번 풀어보시고, 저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문제풀이법대로 문제를 풀어보시면은 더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요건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